다음 행선지에 대한 계획도 없이 이번엔 무이산에서 차나 마셔볼까? 라는 생각으로 길을 나섰다. 하얀 여백과 검정 선의 조화, 수저우를 떠올리게 한다. 여백과 선의 조화는 언제나 옳다. 한켠에 마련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 푸른빛의 찻잔과 사과, 하얀 시트에 폭신한 침대, 화장실에 있는 찻잎 모양의 비누까지 모든 게 취향 저격이다. 온 가족이 모여 사는 농촌도 좋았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에 조금은 피곤했던 것 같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던 나는 이곳에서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즐겼다. 해질녘쯤이 되어 호텔 로비 옆에 있는 차 마시는 공간에 가보았다. 직원분은 무이산에서 태어나 차와 함께 자랐으며 지금은 차 자격시험 심사위원이라고 한다. 이분과 함께 차를 마시며 차에 대한 많은 것들을 들을 수 있었다. 무이산의 대표적인 차, 따홍파오를 마셔본 적이 없다고 하니 직접 가지고 다니는 찻잎을 꺼내오셨다.
我们第一泡茶是不喝的，对，你可以把它说为是喜茶，也可以说是醒茶，都没问题。
是。
因为第一泡的话，很多茶的内含物质、茶滋味都没有冲泡出来，所以第三泡是最好的。所以武夷山的话，说岩茶这种说法，一泡汤，二泡茶，三泡四泡是精华。所以武夷岩茶最好的、最好喝的是第三泡、第四泡。然后乌龙茶呢，我们武夷山的乌龙茶主要是高香，香气特别好。来，香茶。
아, 뜨거.
啊，
<laughs> 당. 뜨겁다.
对，有点烫。
다른 손님이 자신의 차도구와 찻잎을 가지고 와서 앉았다. 이 공간은 여러 사람들이 자유롭게 차를 공유할 수 있는 곳이었다. 이분은 청나라 시대의 방식으로 차를 따르셨다. 현란한 차 따르는 방식, 화려한 찻잔에 걸맞게 그 맛도 강렬했다. 쉬센차, 씁쓸한 맛이 강한 차로 바위 틈에서 자라는 품종이라고 한다. 차를 마시기 전 향을 맡아보라고 하여 몇 번을 맡았다. 자기 주장이 뚜렷한 차다. 약간의 떫은 맛도 느껴졌다. 처음에 차를 마실 때는 부드러운 차를 선호하지만 오래 마시다 보면 이런 씁쓸함이 있는 차가 더 끌리게 된다고 한다. 이분과 함께 차를 마시며 중국 차의 역사에 대해 들었다. 이분은 이 호텔의 뒤편에 호텔을 짓고 계시는데 내년에 완공되면 놀러 오라고 하셨다. 그리고 다음날 무이산에서 유명한 차밭에 데려가 주신다고 하신다. 기대된다. 이제 방에 들어가려 하는데 또 다른 여성분이 내 앞에 앉았다. 이분은 귀주성에서 차를 생산하는 라오빤이다. 직접 따온 녹찻잎으로 차를 따라 주신다.
찻잎이 많이 말려있지 않은 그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어린 녹찻잎이었다. 그 맛 또한 섬세하고 부드럽다. 내가 맛있다 맛있다 하니 이건 팔지 않는 거라며 가지고 계신 걸 조금 덜어주신다. 잘 마시겠습니다. 그날 밤 잠을 못 잤다고 한다.
算是三个宗教或者三个 信仰相信的三个这个
어제 차 마시며 알게 된 중국인을 새벽 5시 30분에 만났다. 사실 한숨도 못 자서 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가길 잘했다.
这是一个传说，就是明代的时候，有一个人，他要去考试，然后呢，他到这里就生病了，晕倒了，然后这里的和尚呢，就是救了他，给他喝了茶，就给他喝了茶，他好了，然后去考试，然后当了状元，然后他把这个故事跟皇帝讲了，然后皇帝给了这里的茶树一个披肩，那个是红色的，所以他又回到这里，把这个大红袍绑在那个树上面，所以呢，这个树这个茶就叫大红袍。这是一个说法，也有其他的说法，就这是传说。
무이산, 이곳이 왜 세계문화유산인지 알겠다. 거대한 검정색 바위 사이에 차나무가 빽빽히 자라고 있었다. 차나무에 이끼가 많이 끼어 있을수록 오래된 나무라고 한다. 이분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혼자선 오지 못했을 곳이다. 아는 만큼 보인다. 만약 혼자 왔더라도 그냥 사진만 찍고 지나칠 곳이었을 텐데 앞서 걸으며 설명을 해주시니 보지 못하고 지나칠 것들을 자세히 볼 수 있었다. 나는 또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하는 매력에 푹 빠져 있다고 한다.